야, 이거 일단 딱 봐도 뭐가 좀 복잡하다. 그죠? 자, 디에트르 더 리체입니다. 이제 84 타입이 있는데 A3 블록에서는 1700세대가 되다 보니까 이제 84서부터 이제 여러 가지 타입이 그 위로 있습니다. 그래서 84가 막내 노릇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 중요하죠. 디에트르가 요런 거 상당히 잘해요. 광폭거실 5.2m 해서 나온다고 그랬던 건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넓은 거지만 우리가 옛날에 가장 크게 기록 삼았던 게 뭐예요? 그것도 디에트르잖아. 그죠? 그거는 몇 메다? 6.5m. 그리고 그 다음에 봤던 게 6.1m 짜리였었죠. 근데 여기서 이제 5.1m 해서 봤으니까 이것도 역시 작은 건 아니에요. 굉장히 넓게 잘 만들어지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여기 이 벽을 다 빼내고, 그러니까 요 벽은 조금 두껍잖아요. 이거는 그냥 여기 얇은 벽이랑 서로 위치를 바꿨으면은 정말 좋았지. 그럼 저 같으면 여기 벽을 무조건 없애버릴 겁니다. 그러면은 거실을 이렇게 해서 굉장히 넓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메리트가 굉장히 강해지죠. 이렇게 되면 거의 45평처럼 체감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일단 평면도 한번 다시 보시자고요. 일단은 1, 2, 3, 4에서 4베이 판상형에다가 이렇게 해서 맞통풍까지 가능하고, 여기 알파룸이 있는데 요거 이제 와이드 키친으로 해서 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럼 이제 여기가 아일랜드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쪽에는 다용도실, 피난대피구. 이 정도에서 만들어놨으면 요건 나쁘지 않고, 자, 현관 들어가면서 요건 그냥 그대로 일자형 구조네. 요건 조금은 아쉽기는 하다. 네. 근데 요즘 또 뭐 중문도 많이 하고 하니까 이래저래 좀 커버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 정도 공간이면 84에서 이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뭐 so so 뭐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아요. 자, 안방이 좀 특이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여기가 안방인데 여기가 이제 팬트리 공간이죠. 그러니까 사실 이제 드레스룸이 되는 거고, 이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에다가도 뭐를 좀 해놨으면 좋겠는데 참 애매하게 아리까리하게 이게 좀 그렇다. 그죠? 나 같으면은 여기를 그냥 다 드레스룸으로 해서 써버릴 것 같거든요. 요거 파우더 룸을 없애버리고, 파우더 룸은 여기다 이렇게 해서 갖다 놔도 충분합니다. 위치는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만큼을 다 드레스룸으로 해서 빼놓는 게 아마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굳이 여기다가 문을 만들어 놓을 필요도 없고요. 자, 그리고 여기는 발코니 공간. 이것도 조금 넓게 잘 빼놨는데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 이 정도 평면 뺐다 그러면은 디에트르가 확실히 평면을 못 빼는 건 아니야. 예, 잘 뺐어요. 예, 이 정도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포베이 판상형의 맞통풍까지만 이루어져 있다 그러면은 어찌 되든지 간에 기본 점수 100점 만점에 100점 일단은 따고 들어간다라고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번에는 A3 블록에 있는 115짜리 타입이죠. 요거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야, 이거 일단 딱 봐도 뭐가 좀 복잡하다. 그죠?
자, 일단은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그죠? 하나, 둘, 셋, 넷, 네 칸짜리. 그래서 포베이 판상형인 건 맞는데 방방 거실방. 얘네들이 여기다 이런 걸 좀 많이 해놨네. 그죠? 이렇게 해서 드레스룸, powder room, powder room이 이렇게까지 넓을 그게 아닌데, 그죠? 어쨌든 이렇게까지 해놨고, 주방 옆에다가 알파룸을 제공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다가도 다용도실이랑, 이런 공간까지 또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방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는 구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제 물론 여기가 공간이 터졌을 때 얘기입니다. 여기가 터졌을 때 얘기. 자, 그리고 여기도 뭔가가 하나 공간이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VR 보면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알파룸이 한 가지가 더 있고요. 또 이거 그냥 <laughs> 이렇게 해서 완전 시스루 스타일로 그냥 해버렸네. 그냥 요 정도 팬트리 공간이 있으면 좋은데, 여기에다 창문까지 달아줬고요. 여기는 공용 팬트리 공간, 여기 공용 화장실에다가 변기나 이런 거 배치가 구조가 그렇게 막 탁월하게 잘해 있는 그건 아닙니다. 수도 설비가 다 이쪽으로 해서 가 있어야 되는데 얘는 하나 반대쪽으로 가 있을 거야. 그죠? 그래서 보통의 설비들을 보시게 되면은 수도 설비하는 거 세면대, 그리고 옆에 또 같이 뭐가 있어요? 변기. 그리고 또 옆에 같은 라인으로 또 뭐가 있어요? 수전 저기 샤워하는 꼭지, 그 샤워 꼭지. 그렇게 해서 이거 배관꽃 뽑는 거를 한 곳으로 다 몰아버리는 구조를 많이 택하는데, 여기는 조금 얘를 좀 특이하게 해놨네. 그죠? 희한하게 해놨습니다. 하여튼 안방에도 그렇게 해서 마주보게끔 해놨네. 알아서 하겠죠 뭐. 예. 그래서 이 정도면 그래도 뭐 나름 잘했다. 예. 포베이 판상에서 이 정도 나왔으면 뭐 나쁘지 않다, 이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139A 타입 한번 보시겠습니다. 139의 A 타입인데 요건 이제 5.5m 조금 더 나간다고 합니다. 아니, 115랑 139랑 차이가 좀 있는데 기껏 해봐야 5.2m랑 5.5m에서 30cm 차이야? 요 폭이? 아이, 그건 좀 아쉽다. 그렇게 되면은 주방하고 거실하고 여기 면적이 그렇게 막 넓어 보이게 체감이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은 여기서는 그냥 요거 하나만 조금 깊게 파놨고, 이거 아까 봤던 거 똑같고, 이거 아까 알파룸 똑같고, 이거 뭐 조금 더 넓어진 거, 요거 여기 구조가 조금 더 넓어진 거, 요거 하나 더 들어가 있고, 그거 말고는 없잖아. 이렇게 되면은 체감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냥 여기 폭을, 거실 있죠? 거실의 폭을 넓혀버리는 게 그냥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평면 설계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은 방 사이즈의 비중은 상대적으로 이제 작아지는 그런 상황이고, 거실의 공간, 이 폭을 상당히 넓게 해주고 있는 그런 추세가 되고 있습니다. 요즘 평면 설계의 흐름이 그래요. 그 점을 좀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115랑 139랑 차이가 조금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폭이 30cm 차이다. 물론 30cm 차이가 적은 건 아닌데 조금은 아쉽죠. 25제곱이면 거의 10평 차이가 나버려야 되는데, 8평, 10평이 차이가 나버려야 되는데 그냥 뭐 이런 데는 거의 의미가 없거든. 이런 거 해봤자. 그런 거는 조금은 아쉽습니다. 잠깐만, 동수 배치도가 없구나. 그래, 타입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닌데, 그죠? 아직 평면도를 3개밖에 만들어 놓지 않았습니다. 여기 84, 뭐 115랑 116이랑 뭐 같이 논다 치고, 그리고 아까 139, 141도 있는데 뭐 요건 그냥 한 대 묶어서 같이 갔던 것 같아요. 아직은 여기가 기간이 좀 남아있기 때문에 담배도가 아직은 안 들어와 있고, 동배도 있죠. 동배도도 아직 안 들어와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VR도 아직 없고, 그러면은 아직은 여기서 땡겨서 받자. 아직은 여기, 아파트가 표시가 안 돼 있네. 예. 물론 찾아보면 다 나오긴 하는데 뭐 굳이 뭐 그것까지 찾아보면서 할 정도까지는 아니고 일단 이 정도까지만 알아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방송 간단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